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철마다 가야 할 방방곡곡이 돌아왔습니다. <laughs> 아, 이거 늘 하는 거지만 발음하기가 좀 힘듭니다. 이번에 저희가 배달해드릴 영상은 충청남도 보령입니다. 제가 촬영한 영상은 팔월 말쯤에 촬영이 완료되었습니다. 그런데 아, 제 손이 똥손입니다. 아, 이거 영상 작업이 더디다 보니 이제서야 여러분께 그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아, 정말 죄송합니다. 저희 영상은 자극적이지도 않고 사실 재미도 없습니다. 아, 이거 제가 하지만 재미없어요. <laughs> 아, 그래서 늘 부족한 영상이거든요. 그래도 저희 철가방을 꾸준히 응원해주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이제 초가을로 접어들고 있는 시기인데요. 우리 철가방 시청자 여러분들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조금은 늦었지만 우리 늦여름에 보령으로 한번 떠나보실까요? 보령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laughs> 대천해수욕장이 있지 않습니까? 물이 이렇게 맑을 거라고 상상해 보셨습니까? 우리 머드 페스티벌이 생각나지 않습니까? 아, 물이 이렇게 맑습니다. 아, 여기서 이렇게 수상스키 타시는 분들, <laughs> 아, 너무 멋진데요. 아, 여러분 혹시라도 보령을 방문하실 계획이 있으시다면 이곳 대천해수욕장 꼭 한번 들리시는 것도 좋을 듯 하고요. 그리고 보령에는 오천항이 있는데요. 오천항에서 바다낚시를 하시나 봐요. 이 보령에 아주 명품 관광 명소 중에 한 곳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보령하면 오서산이라고 아시나요? 가을 되면 이 오서산이 또 이렇게 아주 억새로 유명한 곳입니다. 아, 정말 이 보령은 갈만한 곳이 굉장히 많은 듯 합니다. 아, 그런데 이 보령에는 또 성주산 자연휴양림이 있습니다. 성주산 자연휴양림 근처에는 화장골 계곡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지금부터 성주산을 한번 제가 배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주산 자연휴양림으로 한번 떠나보시죠.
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는 지금 성주산 자연휴양림에 어, 도착을, 아 이거 <laughs> 땀이 많이 나서 성주산 자연휴양림에 도착을 했고요. 어, 이렇게 바리케이트가 쳐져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여기는 입장료를 내고 들어오셔야 됩니다. 입장료가 천 원인데요. 아홉 시 이전에는 그냥 들어오셔도 됩니다. 아, 여기 <laughs> 중요한 또 이제 화장실이 있지 않습니까? 화장실 잘 보이시죠? 이 안쪽에는 휴양림이 따로 있고요. 휴양림 홈페이지 주소를 올려드릴 테니까 예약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요, 여기는 휴양림도 있지만 휴양림 예약을 하면 물론 당연히 돈을 내셔야 되겠죠. 그런데 이렇게 캠핑장이 <laughs> 있습니다. 아, 데크도 잘 정비가 돼 있고요. 와, 여기 모텔 숲이, 모델, 아, 죄송합니다. 아, 제가 모텔을 <laughs> 산림 경영 모델 숲입니다. 모텔 아닙니다.
<laughs> 아, 보이시나요? 이 캠핑장을 이렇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오시면 그런 것 같습니다. 저쪽에 이제 주차를 하시고요. 주차를 하신 다음에 이 리어카를 <laughs> 이용해서 <laughs> 이렇게 짐을 날르신 다음에 이 캠핑장에서 이렇게 야영을 즐기시면 됩니다. 어, 캠핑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우리 아침 일찍 어르신들께서 이제 어, 물속에서 발을 담그고 신선놀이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 대박인데요. 산림 관찰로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어, 이렇게 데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산책로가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지금 여러분들은 안 보이시지만 제가 또 뭘 발견했습니다. 여러분께 공개합니다. 이렇게 풀장이 있습니다. 어, 계곡물이 이제 쏟아져서 쌓여서 아이들이 물놀이를 할 수 있게끔 어, 굉장히 잘 되어 있네요. 아직은 운영을 하지 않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 여기 휴양림 숙박시설은요, 자가격리 장소로 활용을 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숙박시설을 사용하시기에는 무리가 있고요. 이제 오, 여기 <laughs> 여러분들 이런 거 정보 좋지 않나요? 어, 일일 일 칸 만 원씩이라고 합니다. 칸이 정해져 있고요. 아, 이렇게 <laughs> 계곡이 아, 바로 옆에 이렇게 흐르고 있습니다. 여기 괜찮, 어, 여기 괜찮네요. 먼저 오신 분이 선점을 하시는 겁니다. 아, 그리고 바로 옆에는 이 바로 옆에 여러분 이렇게 흡연실이 있으니 비흡연자는 좀 멀리 이 안쪽으로 편백나무 숲이 있거든요. 아, 여기 여러분 오셔서 혹시 건강이 안 좋으신가요? 아, 여기 건강 체크를 한번 하러 오시기 바랍니다. 아, 이렇게 지금 편백나무 숲으로 올라가는 길이고요. 시설이 돼 있는데 예약을 하셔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출입을 금지시키는 것 같습니다. 이곳이 이렇게 편백나무 숲으로 조성이 되어 있는 곳입니다. 이 편백나무 숲 야영 금지입니다. 사전 동의를 얻으셔야 된다라고 합니다. 이정표가 굉장히 잘 되어 있어서 길을, 아, 아, 사람들이 없군요. <laughs> 길을 여러분들이 잃지 않고 다니실 수가 있습니다. 아니, 어쩜 이렇게 잘 돼 있죠? 와, 아, 여기 대박이네요, 여러분. <laughs> 아, 여기 어, 너무 좋아요, 지금. 와, 걷다가 힘드시면 이렇게 누워 계셔도 됩니다. 아, 이거 사회적 거리두기. 아, 저기 보이시나요, 저거? 야, 너, 아, 제 왕건이 물고 가네요. 어, 움직입니다, 움직입니다. 아, 저기. <laughs> 아, 청설모인데요.
아, 입에 아주 큰 걸 몰고 올라가십니다. 아주 굉장히 이 편백나무 숲이 조밀하게 촘촘하게 돼 있습니다. 아, 여기 정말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명품 코스입니다. 이 자동적으로 사회적 거리두기가 되고요. 일단 사람이 없습니다. 이렇게 편백나무가 오밀조밀하게 <laughs> 아, 저기 흔들의자도 <laughs> 있습니다. 성주산 편백나무 숲이었고요. 아, 다들 건축을 하셨습니다. 뭐 이삿짐 센터를 부른 것처럼. 저는 이제 다 내려왔습니다. 내려와서 이곳 근처에 심연동계곡, 심원계곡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저는 지금 충청남도 보령시에 위치한 심연동 계곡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이렇게 <laughs> 어, 주차장이 굉장히 넓고요. 어, 여기에 보시면은 이렇게 화장실도 있습니다. 아, 여기가 지금 또, 어, 성주산 자연휴양림 반대쪽에 위치를 하고 있는 곳입니다. 아, 여기 성주산이 갈 만한 곳이 굉장히 많거든요. 어, 화장골이 보이시죠? 편백나무 숲까지 갔다 왔고요. 그 다음에 현 위치는 이쪽입니다. 뭘까요? 제가 말씀 좀 여쭤볼게요. 시설 사용료가 따로 있나요? 아, 얼마씩이에요?
이만 원, 삼만 원 그래요.
평상이요? 아, 좀 둘러봐도 될까요, 선생님? 네. 자, 이쪽이 지금 마을 쉼터인데요. 어, 평상이 이만 원, 삼만 원. 이야, 평상을 대여하고 있습니다. 이게 보이세요? 아, 정말 창피해서 못 찍겠습니다. <laughs> 아, 여기, 여기 장소가 있어서 좀 걸어 올라오셔가지고 요 길로 이렇게 내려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도 이제 물놀이를 할 만한 장소일 것 같고요. 저 건너편을 봐보십시오. 건너편 보시면 저렇게 자리가 마련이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쪽에다가 매트 까시고 어, 노시기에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여기도 굉장히 좋은데, 아, 저 쓰레기를 어떻게 할까요? <laughs> 진짜. 아, 물도 굉장히 좋고 그런데 저렇게 쓰레기를 버리고 갔기 때문에, 아니, 여기 이렇게 쓰레기장이 따로 있는데, 와, 저렇게 쓰레기를 버리는 그런 행위는 좀 아닌 것 같고요. 쓰레기 정리를 마을 회관에서도 해주십니다. 이쪽 시설 이용 안내 전화번호도 이렇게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전화번호가 있으니까 어, 여러분들 어, 전화를 하셔서 어, 예약을 좀, 아, 그리고 다시 올라가서 쓰레기 봉투를 파는지 확인을 하고요. 저 쓰레기는 제가 치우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아, 왜 저런 쓰레기를 버릴까요? 아, 이 영상 저 쓰레기 버리시는 분이 꼭 좀 봤으면 좋겠네요.
저 쓰레기 봉투 파시죠?
네.
하나만 주세요.
아, 여러분 이거 백운계곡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버려진 쓰레기를 쓰레기 봉투가 없어서 치우고 오지를 못했습니다. 늘 가슴에 남아 있었는데요. 이번에는 제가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열심히 청소를 해봤습니다. 야, 여러분들 우리 계곡 가면 이 쓰레기 버리는 시청자분들 안 계시겠죠? 우리 모두 이 아름다운 계곡을 깨끗하게 사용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으로 열심히 청소를 한번 해봤습니다. 저는 다시 오서산 자연휴양림에 도착을 하는데요. 한번 오서산을 한번 봐보시죠.
저는 자연휴양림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데크가 있습니다. 많지 않고요. 어, 예약을 하고 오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은 사람이 들어가서 물놀이를 할 수 있고 이런 장소가 아닌 것 같고요. 어, 조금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데크가 있어서 데크 옆에 계곡이 흐르니까 너무 보기 좋네요. 이렇게 데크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살짝 들어가시면, 와, 여기 <laughs> 아, 이 자리가 따봉이네요. 어, 살짝 들어가셔가지고, 아, 저쪽에 지금 세면장이 있지만 가지 마십시오. 그냥 여기서. <laughs> 아, 근데 <laughs> 아, 여러분, 어, 참, 여기 좀 걸어 올라가셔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여기, 아, 여기 뭐가 있어요, 지금. 자, 봐보십시오. 와, 이쪽에서 캠핑을 즐기시는 분들은 뭐 여기까지만 올라오셔도 어, 너무 짧은가요? <laughs> 아, 오서산 한번 올라갔다 내려오시겠어요? 죽습니다. 폭염주의보랍니다. 폭염주의보. 제가 나가는 길에 주차장이 아주 넓은 곳이 있습니다. 그곳에 사람들이 물놀이를 즐기는 것 같은데요. 예, 제가 지금 도착한 곳은요, 어, 지금 이 오서산 자연휴양림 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주차장이 있습니다. 그리고요, 어, 평상도 무료로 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좀 촬영을 좀 해드릴게요. 어, 사람들이 이렇게 무료로 다 이렇게 사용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계곡 아래로 진입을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깊이가 좀 있는데요? 아이들이 물놀이 하기에는 어, 정말 좋은 장소 같은데요. 아, 여기 사람이 없으니까 <laughs> 이거 완전 언택트인데요. 이 아래로 내려오시면 이렇게 평상이 준비되어 있어서 여러분들 계곡에서 물놀이를 하시기가 아주 수월하고 좋습니다. 이렇게 아이들도 와서 놀기에 아주 좋은데요. 무리가 없는 곳입니다. 물도 좀 깨끗하고요. 계곡물이라서 아주 시원하고 좋습니다. 아, 명대골 계곡, 이 휴양림을 사용하실 분들은 휴양림을 사용하시고요. 그렇지 않은 분들은 여기까지만 오셔가지고 이렇게 평상, 무료 평상 같은데요. 어, 사용하시면 될 듯 합니다. 이렇게 공중 화장실도 있습니다. 어, 보령시에서 관리하는 곳 같습니다. 그리고 무료입니다. 어, 무료니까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그냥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 여기 명대계곡, 명대골 굉장히 좋은 곳 맞는 것 같습니다.
저희 철가방에서 보내드린 보령 영상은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보령에는 이렇게 바다뿐만이 아니라 계곡과 자연휴양림이 아주 많은 곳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초가을로 접어들어 계곡 물놀이는 많이 힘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소개해드린 이 휴양림에서 여러분들 캠핑으로 지친 마음을 한번 힐링해 보시는 건 어떻겠습니까? 저희 철가방에서 보내드린 영상을 보시면서 잠시나마 그 지친 마음을, 여행 기분을 조금이라도 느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 여러분들 많이 깜깜하시죠? <laughs> 아이, 조만간 우리 모두가 집에서 가장 멀리 떨어진 장소에서, 아주 멀리 떨어져 있어야 됩니다. 아, 그 장소에서 여행을 즐길 수 있는 그날이 빨리 오기를 정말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자, 우리 철가방 가족 여러분들 모두 모두 그때까지 건강하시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상 철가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